도로시 게임즈.
이게 난가 봐.
똑같네.
뭐?
얼굴 누렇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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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기 눈, 눈 짝 찢어졌고.
그거 너잖아.
어, 눈 넣어.
그거 너잖아. 왜 그래?
눈 넣어.
넌 너.
어, 반사.
어, 줄.
어, 빨리 해.
<laughs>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저놈, 저놈이 아주 매너가 없는 놈입니다.
꽃 색깔하고 똑같네요. 얼굴 색이.
네? 꽃 색깔하고 얼굴 색깔 똑같다고요?
네.
간이 안 좋은가 봐.
아, 왜 다짜고짜 주인공을 까는데 다 뭐 간이 안 좋다고.
황달인가?
어. 어. 근데 원래 이렇게 소리가 안 나고 시작하는 쭉 그런가? 잠깐만. 소리 조금만 올려볼게요. 어, 문이다. 음. 어? 자, 꽃은 뭐, 누가 하냐면, 우리 레드가 하자. 그러니까 서로 이제 말 없으면 치고 나오는 거야.
반가워.
아, 시끄러워. 아우, 시끄러워. 어우. 어, 아, 반가워를 무슨 고주파수로 반가워해. 다시.
사자우다.
어.
반가워. 내 이름은 플라워야. 플라위. 노란 꽃 플라위야.
플라위야.
왜?
담배 폈니? <laughs> 야, 너 작작해. 어?
그래. 헤헤헤. 왜 계속 자기소개를 시키려는 거야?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듯이 그러면 좀 무례한걸.
너의 목소리가 더 무례하다.
는 너. 적당한 예절을 가르쳐줄 누군가가 있어야겠어. 작고 힘없는 나라도 알려줘야겠네. 준비됐니?
간다.
어?
하트 모양이 보이지? 저게 네 영혼이야. 네 영혼, 내 존재의 정수지. 내 영혼은 약하지만 레벨을 많이 올리면 강해질 수 있어. 레벨이 뭐냐고? 바로 엘오브이지. 물론 러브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그렇지? 걱정하지 마. 내가 좀 나눠줄게.
지금 채팅창에서 목소리가 잘 어울린대. <laughs>
큐!
성우래, 성우.
여기 지하세계에선 러브를 작고 하얀 친절 알갱이로 서로 나누지. 준비됐어?
어, 어, 준비?
움직여! 친절을 최대한 많이 받는 거야.
어.
헤헤헤헤헤. 멍청하긴. 이 세상에선 죽이지 않으면 죽는 거야. 누가 이런 기회를 내다 버리겠어.
어, 뭐야, 뭐야, 뭐야.
깔깔깔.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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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아, 야, 야, 이 꽃이, 꽃이 사기를 치잖아. 아우. 어?
아!
<laughs> 야, 진짜 잘 어울린다, 더빙. 어, 이거는 우리 철수님이 해주시죠.
나쁜 생물이구나. 이런 순수하고
아니야, 할아버지 아니야. 엄마 같아, 여자 같아. 쌍꺼풀 있잖아. 여자 같아. 여자를 모독하지 마요. 이 순수한 쌍꺼풀 눈 봐, 눈. 여자예요, 엄마.
나쁜 생물이구나.
엄마, 엄마, 엄마.
나쁜 생물이구나. 이런 순수하고 가여운 아이를 괴롭히다니. 아, 무서워하지 마렴, 아가야.
엄마라고.
마녀 아니야?
내 이름은 토리엘, 폐허를 관리하는 자란다. 떨어진 아이는 없나 매일 이곳을 둘러보고 있지. 네가 오랜만에 여기에 떨어진 첫 인간이로구나.
오랜만에? 그러면은 예전에도 인간이 떨어진 적이 있다는 말이죠?
이리 오렴, 지하를 구경시켜줄게. 이쪽이란다.
어. 엄마 같이 가요. 어, 귀, 알리스타 엄마라니.
알리스타 엄마인가?
왜, 왜 그래? 알리스타보다 더 이쁘게 생겼어. 어, 따라오라는 것 같아.
친절하다.
오, 기다려준다, 애를.
그러니까. 저 반짝거리는 건 뭐야?
어, 난 그러니까 따라가지 않고 불친절하게 행동하겠다. 폐허의 그림자가 어렴풋이 솟아오르니 당신의 의지도 솟아오른다. 어, 오! 저장하는 세이브하는 데인가 봐, 세이브하는 데.
아,
오케이. 어, 세이브 포인트네요.
새 집에 온 걸 환영한단다. 착한 아가야.
당신이 더빙하고 있으니까 아프리카에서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일 위를 줬습니다.
폐허에서 사는 법에 대해 알려줄게.
어, 비밀번호를 누른다. 순서대로 눌러.
음.
오.
폐허는 퍼즐로 가득하단다. 퍼즐을 통해 고대의 잠금 장치를 풀 수 있지. 한 방에서 다른 방으로 가려면 퍼즐을 풀어야 한단다. 퍼즐에 익숙해지도록 하렴.
어, 퍼즐, 퍼즐을 풀어야 되는군요.
오늘도 암이 예상되는구만.
이곳을 지나가려면 여러 스위치를 작동시켜야 한단다. 걱정하지 마렴. 내가 눌러야 할 스위치를 표시해 두었단다.
아, 스위치를, 오케이. 어, 친절하네요. 로스트님 고맙습니다. 열 개 요시. 표지를 읽으려면 Z키를 눌러라. 어. 여기 위에도 뭐가 있네? 앞으로 나아가시오.
음.
응?
첫 번째 스위치는 벽에 있단다.
벽에 있단다. 네, 엄마? 어, 이거 뭐야. 글씨, 글씨가 있다. 이 스위치를 눌러요, 토리엘. 어, 친절하네요.
어서 왼쪽의 스위치를 누르렴.
이거는 진짜 그 어린애들도 하기 쉽겠다. 어린 친구분들도 하기 되게 쉽겠어. 이렇게 눌러요.
잘했어요. 네가 자랑스럽구나, 아가야.
아니, 그, <laughs> 그런 말로 하면 안 되지. 이렇게 해야지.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그 뽀미 언니 있잖아. 뽀미 언니처럼 해주세요. 무섭, 어, 무섭대잖아, 지금.
잘했어요. 네가 자랑스럽구나, 아가야.
지금 철수님의 목소리가 너무 무섭대. 트라우마가 됐네.
마녀 같아요, 형.
어, 그러니까 좀, 좀 예쁘게 봐.
<laughs>
잘했어요. 해봐. 상냥하게, 상냥하게. 납치.
잘했어요.
죽일 것 같아, 날.
네가 자랑스럽구나. 다음 방으로 가자꾸나.
아, 이 스위치는 안, 안 되는구나. 오케이.
이거 잘못하면 죽이는 건 아니겠지? 갑자기?
이 지하 세계에서 인간으로 살아가다 보면 괴물이 공격할 수도 있어. 그래서 그런 상황에 대처할 준비가 필요하단다. 하지만 걱정 마렴. 아주 간단하니까.
아, 근데 듣다, 듣다 보니까 이 더빙이 익숙해진다. 귀에.
괴물을 만나게 되면 전투가 시작된단다. 전투를 벌이는 도중에 친절한 말을 해보렴. 그렇게 시간을 끌면 내가 말리러 올 테니까. 연습용 인형과 대화하는 걸 연습해보자꾸나.
아, 저기 있는 게 더미군요. 더미. 연습용 인형이래. 이거, 이런, 이런 거 해줘. 알림 같은 거, 레드야.
기계처럼?
아니, 아무거나 해. 뭘 이렇게 또.
연습용 인형과 만났다.
아니야. 그런 건 너무 재미없어.
알았어. 연습용 인형과 만났다.
그래, 내가 이런 거 깔아줄게. 깔아줄게. 다시 해봐. 해봐.
안 들리는데?
어, 포켓몬 브금을 깔고 있어. 그냥 들리는 것처럼 해봐.
그래? 연습용 인형과 만났다.
영혼이 없구만. 오케이. 아, 인형과 싸우는 거야. 오케이. 어, 뭐지 이거는? 아, 공격을 제가 저때 해야 되는 건가 봐요.
인형은 넘어질 것 같다.
나, 야, 나 한 대도 안 쳤는데 왜 넘어질 것 같아. 이상한 인형이네, 이거. 난 한 대도 안 쳤는데. 어, 공격. 아, 엔터.
헐.
아, 이게 타이밍에 맞춰서 뭔가 누르는 그런 것 같다.
승리했다.
빵원 얻었어.
아, 인형은 싸우기 위한 게 아니란다. 대화하기 위한 거야. 타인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잖니, 그렇지? 이제 가보자꾸나.
아, 뭐야, 뭐 다짜고짜 싸우길래 나는, 어, 어, 다짜고짜 싸우길래 대화해도 되는 거군요? 어, 오케이, 알았어, 이제.
이 방에는 다른 퍼즐도 있단다. 네가 풀 수 있을진 모르겠구나.
지금 이, 어? 철수 엄마가 이 꿈에서 나올 것 같은 무서운 엄마가 나 비웃은 거 알아요? 네가 이 퍼즐을 풀 수 있을지 모르겠구나. 어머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히 절 비웃어요? 어?
프로깃이 당신을 공격했다.
프로깃? 개구리 아니야. 근데 공격할 필요가 없어. 날 때렸어도 간디의 마인드로 행동을 해보자. 행동. 살펴보기, 살펴보기 해볼까요? 이 적에게 삶은 고단하다. 야, 무슨 애한테 고, 고단한 애가 나왔니? 어, 뭐야. 엄마의 눈빛으로 승리했어. <laughs> 야, 잠깐만. 경험치도 없어. 근데 돈도 없어. 야, 안 돼. 엄마가 째려보니까 그냥 나갔어. 저는 근데 이 게임이 왜 명작인지 아직 몰라요. 한 번도 플레이 안 해봐서. 어, 아무튼 저희가 한번 원하는 선택지대로 한번 세 명이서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엔딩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그 퍼즐이야. 그렇지만 자, 여기 내 손을 잡으렴.
어, 야, 엄마.
역시
어, 혜자 같은 분이에요.
알리스타.
야, 알리스타. 쾅! 쾅, 쾅, 쾅. 어, 너무 좋다. 귀엽다, 귀여워.
이 퍼즐은 지금은 좀 위험해 보이는구나.
어, 뭐야, 뭐, 여기까지만 손잡아주는 거예요? 온기가 따스했는데.
지금까지 아주 잘해왔구나, 아가. 하지만 어려운 부탁이 하나 있단다.
어, 나한테?
이 방의 끝까지 혼자서 걸어가 주었으면 해. 나를 용서해 주렴.
아, 벌써 이렇게, 벌써 이렇게, 어, 날개 떼기인가? 어, 어머니! 어머니, 같이 가자! 왜 그래? 갑자기 왜 버려? 저기 엄마! 엄마! 어, 어, 어머니가 갔어요.
가버렸어.
나보고 혼자 가라고 하더니만.
로밍 가셨나봐.
어, 진짜 갔다?
이제 혼자서 해나갈 수밖에 없겠구나.
어?
어, 아.
안녕? 걱정하지 마렴. 아가야, 널 떠난 게 아니었단다.
엄마 통수치네. 어,
그저 이 기둥 뒤에 서 있던 것뿐이야.
어, 나는 무서운 부금 깔리길래 걱정했잖아. 엄마.
나를 믿어줘서 고맙구나. 하지만 이런 일을 한 건 중요한 이유가 있어서란다. 너의 자립심을 시험하기 위해서였어.
어, 그렇지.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널 잠시 동안 혼자 둬야 하거든. 꼭 여기에만 있으렴. 혼자 돌아다니는 건 위험하단다.
좋은 생각이 났다. 이 휴대전화를 줄게.
어, 휴대전화. 야, 아니 비싼 휴대전화를.
뭐든지 도움이 필요하면 내게 전화하렴. 착하게 있어야 한다. 알았지?
근데 진짜 친엄마도 아니고 갑자기 이상한 지하세계로 빠졌거든요, 저희가. 어, 여길 나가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네요. 그럼 전혀 진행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엄마 말을 어기도록 하겠습니다. 난 불량한 아이니까.
그래야 도로시답지.
마사, 어? 어, 뭘.
여보세요? 토리엘이란다.
엄마, 토리엘 아니잖아요. 얀데레잖아요. 한 발자국밖에 안 나갔는데 벌써 전화했어. 어, 이 정도면 저 스토커 수준인데? 어, 잠깐만.
그 방에서 나온 건 아니지? 그 방 앞에는 내가 말해주지 않은 퍼즐들이 있단다. 혼자서 푸는 건 위험해요. 착한 아이가 되어야 한다. 알겠지?
야, 뭔데 착한 아이가 되라 그래. 난 불량한 아이다. 세이브를 하고 내 맘대로. 어, 의지가 충만해진다. 어, 아, 이게 체력도 회복되는구나. 자, 세이브하겠습니다. 어, 얘 아까 그 개구리 아니야?
어, 또 싸우는 건가?
어, 개구리가 아니야, 이번에.
웜선이 순하게 다가왔다.
웜선? 웜선 뭐야? 순하게 다가왔대? 말이라도 해보자. 나 웜선이한테, 어, <laughs> 위, 위로하기? 다짜고짜 위로?
슬퍼 보이잖아.
위로해보자. 어.
당신이 말을 꺼내려던 중에 웜선이 눈물을 쏟으며 도망쳐버렸다.
어. 야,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야, 야, 나 아무 짓도 안 했. 윔선, 윔선이에요? 워, 윔선이래, 윔선. 웜선이 아니고. <laughs> 아저씨 더빙 좀 잘해주세요.
웜선입니다.
윔선입니다, 윔선이요.
<laughs>
윔선. 어. 야, 윔선이 왜 도망갔냐? 야, 얘는 윔선 아닌데?
못생겨서 그렇다.
어, 너가 해줘.
개굴, 개굴. 실례할게, 인간. 괴물들과 싸울 때를 위한 조언 하나 해줄게. 특정 행동을 하거나 거의 쓰러뜨릴 때까지 싸우면 말이지. 괴물들은 너랑은 더 싸우려 하지 않을 거야. 괴물이 너랑 싸우고 싶어 하지 않아 하면 부디 자비를 보여줘, 인간.
자비?
개굴.
자비? 평화롭게 하라는 건가? 오, 자비. 그러니까 죽이진 말라는 거지? 하나만 가져가시오라고 쓰였다. 하나만 가져갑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레봉이 철봉이.
하나만 가져가.
어? 진짜?
음.
철봉이도?
따라해줘.
어? 둘이 그랬어?
정말? 그런 사람들 아닌데? 오, 어, 웬일이야? 그래, 한 개, 한 개만 가져갑시다. 어. 이렇게 착한 사람들이었어? 말을 이렇게 고분고분 잘 듣는단 말이야?